아무것도 안 받겠다는 말 지킬 거야. 내 몫의 유류분은 이미 신청해놨어. 받아서 다 기부할 거야. 네 건 죽어도 못 받을 거야. 내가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할 거거든. 내 아버지를 죽인 살인범한테 딸 자격으로.
뭐? 살, 살! 사, 살인? 야, 아버지 내가 죽였냐? 나는 손 하나 까딱한 게 없어요. 막말로 그냥 둬도 어차피 일 년밖에 못 사는 양반. 힘들게 사시는 게 좀 일찍 보내드린 게 뭐 어때서? 그리고 아버지 호흡기 뜬 거 너잖아.
일 년이 아니라 단 하루를 뺏어도 살인이야. 그 하루면 내가 아버지라고 불러드릴 수도 있었거든. 사망 선고 대신. 그게 아버지가 너를 용서해도 내가 너를 용서 못하는 이유야.
경찰입니다. 장민호 씨, 당신을 장광덕 씨 살인 교사 혐의로 체포합니다.
이 자리는 합당한 사람이 함께 될 거다. 경찰 출두 날짜가 정해지면 알려주오. 그 길은 해라비가 동행하마.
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.
뭐? 뭐라는 거야? 사, 살인이라니.
그 건에 대해서는 좀 전에 대충 자백하신 것 같고 거기에 몇 가지 혐의가 더 추가될 겁니다. 천명그룹 부회장 재직 시에 공금 횡령 및 배임 행위, 고승탁 씨 폭행 사주, 뭐 기타 등등. 죄송합니다. 계속 하시죠.
이게 무슨 소리야? 증거 있어? 증거 있냐고!
지금부터 당신이 하는 말은 당신에게 불리한 증거가 될 수 있으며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.
야, 이거 뭔데?